자, 각파이프는 25mm로 주문을 했고요. 주문해서 이렇게 다 잘라서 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흑관이고, 흑관은 그냥 쓰면 안 되고 페인트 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블랙으로 칠했습니다. 유성 페인트로 칠을 해놓은 상태고, 일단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.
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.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. 난 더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.
널 보며 꽃길을 걷는 기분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.
일단 뼈대는 다 끝났고요.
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
오늘은 늦어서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, 내일은 중간 뼈대를 대고 쫄대를 박고 나서 비닐 작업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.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. 난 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일단 뼈대 작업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마무리가 됐고
꽃길을 걷는 기분.
경첩을 좀 많이 달았죠. 두껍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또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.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.
정말 설치가 잘 됐습니다. 밖에도 잘 보이고,
난 더 불안해져.
요거는 숨구멍으로 나중에 여기다가는
너를
뭐지? 방충망 설치할 거고, 문은 슬라이딩 도어는 아직 저희가 초짜라 잘 못해서 일단 이걸 뭐라 그러지, 성준아?
부끄러워 말도
미닫이? 네. 미닫이로 달았어요. 엄청 팽팽하게 잘 됐죠, 비닐. 요거는 여기 쫄대 돼서 하우스 쫄대 울렁새 넣어갖고 이렇게 다 고정을 한 거고요. 가운데 넣고 위에 다 넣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. 아, 너무 잘 됐어요. 정말 너무 완벽하게. 이제 저 안에서 불만 피우고 맥주 한잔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널 보며 꽃길을 걷는 기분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